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네, 오늘은 수경화실 학생 김홍민님과 함께 수강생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홍민님 뵙기 전에 절 따라와 보시죠. 이 그림의 주인공이십니다. 이 그림, 아, 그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아, 이달의 그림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런 분, 굉장히 집요하시죠? 집요한 분인데 그 분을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홍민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그럼 자, 잠깐만 인터뷰를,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인사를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수경화실 지금 사 개월인가 오 개월째 다니고 있고, 지금 대학교 다니다가 휴학하고 일하면서 그림 배우고 있는 김홍민입니다.
네. 아, 네. 아, 네, 여기 잠깐 앉아도 될까요?
아, 네.
<laughs> 네. 그림을 되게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좀 보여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거의 뭐 똑같지 않아요? 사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좀 그리시는 좀 비법이 있으신지.
아, 네. 네. 비법이요?
네.
부분을 보다가 전체를 보다가 부분을 보다가 전체를 보다가 이런 식으로, 네, 계속 내가 놓친 부분이 있나 없나를 이렇게 체크를 하는 그게 있어요.
아, 계속? 네, 네. 네.
네, 예, 사실 디자인 전공할 때 그런 어떤 시각적인 어, 어, 그러니까 과제나 그런 것들 분석하는 그런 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아. 네. 네. 네, 역시 성격이 드러나는 건가요?
예, 그런 어떤 습관 같은 게 드러나가지고 그림 그릴 때도 좀 그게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림을? 아. 아, 그러시구나.
네, 네,
그러면은 이 그림은, 그러니까 그림 한 그림에 아까 곰돌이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림 하나에 한 어느 정도 좀 걸리세요?
네, 네, 네. 아, 근데 시간은 꽤 오래 걸려요. 사실 저 곰돌이 그리는데 한, 그러니까 세 번 나왔는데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걸렸을 것 같아요. 네, 시간만 따지면 그 정도 걸렸습니다.
아, 그럼 굉장히 되게 집요하게 하시네요.
네, 네, 맞아요. 좀 공을 많이 들입니다.
네, 근데 그렇게 하시면 좀 지치시지 않아요?
네. 아, 지치긴 하는데, <laughs> 이거는 좀 약간 그 화실 환경에 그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지치면은 다른 걸 할 수 있잖아요.
응. 네네. 예, 예.
그래서 좀 집중이 깨지는데 여기는 지쳐도 굳이 다른 걸 못하니까 타의로 유지되는 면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좀, 뭐랄까, 좀 집요하게 하셨던 것 같아갖고, 그러니까 그게 뭐 계기가 있어서 집요하게 하신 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맨 처음에 선 연습하실 때부터 굉장히 꼼꼼하게 하셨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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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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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맞아요.
예, 예.
좀 약간 이게 어릴 때 잠깐, 아주 잠깐 그림을 그렸다가
응, 응.
그림을 그렸다가 중간에 이제 좀 안 그리다가 다시 그리는 건데 그때 그릴 때도 좀 그러니까 되게 따라 그리는 거를 그때는 많이 했거든요.
네. 네. 음.
만화, 만화 캐릭터나 뭐 어떤 그림이나 그런 걸 따라 그리는 거 많이 했는데 그때부터 뭔가 그때도 그냥 최대한 똑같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따라 그리는 거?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냥 그런 천성이 좀 <laughs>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사실 그 사실적인 거를 그대로 옮겨서 하는 것도 되게 좋은데, 사실은 뭐 그림 그리는 사람들의 꿈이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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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은 보면은 좀, 어, 자기만의 어떤 창작 작품을 하는 데 대한 꿈이 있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네네.
근데 홍민님은 그런 꿈이 있으세요?
스케치북 안 그래도 네, 좀 가지고 다닙니다.
아, 가져오셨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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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요거 스케치북이 이거 네, 요건데 여기에 잠시만 <laughs> 출퇴근하면서 주로 앉아서 가거든요.
구경, 구경. 와! 네, 역시 그림 잘 그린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 네, 네, 네.
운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막 요런 거 그리고 이런 거
와, 와. 네, 네.
뒤에 좀 잘 그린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요런 거 그러니까 되게 정말 생각나는 대로 다 그립니다.
아, 이렇게.
네,
근데 이게 생각나는 그리신 건 굉장히 명확한 그런 어떤 형태가 있네요.
요런 거? 네. 네, 맞아요. 좀 이거 할 때 이게 아무래도 좀 지하철에서 그리는 거다 보니까 흔들리고 막 그래서 환경이 좀 약간 섬세하게 그리기는 힘들어가지고 좀 굵은 선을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되게 단단하게 그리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네.
아, 원래 이런 거를 좀 좋아, 명확한 이미지를 좋아하시는 건 거죠.
네, 원래 좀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작가도 이게 나중에 밑에 자료 화면 <laughs> 깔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무라카미 다카시나 네, 무라카미 다카시나 그 르네 마그리트 같이 형태가 모호하지 않고 확실하게 드러나는 걸 좀 좋아해요.
아, 아브라카미 다카시. 네. 네. 아, 예.
네, 네,
그 약간 좀 초현실적인 그런 이미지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맞아요. 저, 네.
무아가 뭐예요? 자기 그 닉네임이에요?
아, 이게 <laughs> 네, 필명인데 이게 그 불교 용어에서 나온 거거든요.
예. 아, 그래요? 뭐, 무아, 무아.
네, 불교 용어 무아가 그 없을 무에 자신 아자 써가지고 고정된 자기 자신이 없이 항상 고정불변한 형태로 이렇게 계속 발전하고 끊임없이 이렇게 변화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예. 아, 네.
그래서 저도 뭔가 그림을 그리거나 할 때 그런 마음 자세로 하면은 좋지 않을까 해서 네, 나름대로 필명을 만들어봤습니다.
아, 네. 음, 예.
네,
그러면은 그림을 지금 이런 식으로 다 자기 아이디어를 이렇게 해놓고 저장을 해놓으시고 하는 거가 다 그 뭔가 목표가 있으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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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보니까.
음, 맞아요. 이게 처음에는 약간 제가 사실 <laughs> 처음에 이 작가가 되겠다고 결심했을 때 되게 건방지게 그러니까 이런 자잘한 작업들을 막 인스타나 그런 데 올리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거 보면은 아, 저런 거 나도 할 수 있는데 왜 저렇게 사람들은 그러니까 인기가 많지 그 생각 솔직히 했어요.
음, 음.
솔직히 했는데 네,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나는 저런 작업도 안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네, 네. 예.
예, 그래서 아니 저런 걸 안 하면서 왜 저 사람들한테 내가 질투를 느낄 그게 자격이 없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이렇게 자잘한 것들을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아, 아니다. 어, 어, 어. 어.
아, 이거요?
아, 이거 본인 모습이에요?
<laughs> 이게 약간 표현, 예, 약간 좀, 예, 맞아요.
아, 달리 같기도 하고.
좀 약간 그리다가 요 코스염 그거 포인트가, 예, 그게 좀 생각이 나서 그린 거입니다.
예. 예.
네.
아, 멋지다.
뭐 이런 것도 그리고 네,
어, 이렇게 이런 이미지를 그릴 때 조금 더 뭔가 디테일하고 자기의 생각이 좀 더 디테일하게 더 표현되기 위해서 소묘를 배우시는 건가요, 그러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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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좀 생각이 아무래도 아이디어가 머릿속에는 괜찮은 게 있는데 이거를 종이에 옮겼을 때 표현이 잘 안 되잖아요.
아, 네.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제가 네, 맞아요.
네. 네, 갭이 있죠. 네.
그 생각한 거를 최대한 그 갭을 좁히기 위해서 그리는 예.
아,
그래서 배우는 게 확실히 있어요. 그 좀 그러니까 포토샵으로 드로잉하는 거를 되게 되게 연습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디지털 그래픽으로 하고 싶기도 한데 사실 근데 디지털 그래픽도 하다 보니까 흑백은 모르겠는데 디지털 그래픽 안에서도 색이나 어떤 텍스처 같은 거를 다루려면은 어쩔 수 없이 이 종이에 그리는 걸 먼저 연습을 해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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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그래서 다시 그쪽으로 넘어와서 맞아요.
피할 수 없이.
그게 <laughs> 진짜 여기서 색을 못 다루면은 컴퓨터에서는 컴퓨터에서도 마찬가지로 색을 뽑아내는 게 거의 예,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네. 음, 네.
뭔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뽑아내는 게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아날로그 드로잉을 예, 종이에 그리는 걸 좀 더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음, 네. 네. 네.
네, 네.
되게 지금 얘기를 이렇게 좀 길게 해본 적이 처음이에요. <laughs> 저 지금 홍민님이랑. 근데 엄청 진지하신 분인데요?
되게 예, 예,
그럼 너무 진지하면 인기가 없지 않나요?
네. 어떤 거요? 그림이에요? 아니면 사람이요?
아니요, 사, 저기, 여자들한테요.
네. 아, 그, 네.
되게 인기가 많으실 것 같은데, 이렇게 진지한 어떤 정신세계를 보여주면 좀, 예, 예.
아유, 그, 네. 아, 이거요? 아, 그래서 예전에는 최대한 이걸 숨겼는데, 예, 이제는 그냥 다 포기하고 그냥 뭐 좋아할 사람은 좋아하겠지 싶어서, 예, 그냥 여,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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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또 잘, 예, 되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작업을 하는 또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롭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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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또 약간 친구들이랑 이렇게 세- 또 생활하시고 또 회사도 지금 취직해서 고- 하신다고 하면은 본인이 디자인과지만 그래도 뭔가 되게 실용적인 학문을 하잖아요, 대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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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친구들 간에 좀, 아, 되게 좀 특이하신 분이다, 이런 평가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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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그래도 그런 쪽으로, 예, 그런 쪽으로 되게 좀 약간 소문이 많이 나 있는 <laughs> 편이고.
아, 그래요? 아, 그래서 그림을 잘 그리실 수밖에 없나 봅니다.
네. 네. 아, 맞아요. 그, 확실히 좀 주변 사람들이 뭔가 자기만의 어떤 것을 할 것 같다라는 그런 평을 자주 합니다.
어. 아, 그러면은 또 이제 앞으로 소묘 이제 다 하시고서는 뭐 채색이라든지 이런 쪽에 또 관심이 있으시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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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아요.
네, 어떤 쪽으로 좀 배우고 싶으세요?
채색 주로 수채화나 그 마카 드로잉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예, 좀 그쪽으로 좀 하고 싶어요.
아, 네. 뭐 여러 가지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네.
예, 또, 음, 그림들 제가 또 이제 많이 기초 때부터 어떻게 얼마나 잘했는지를 제가 영상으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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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아,
많은 분들이 홍민님 보, 보면서 조금 되게, 아, 이래서 그림을 배우는구나.
네. 네.
어떤 그림에 대한 이유를 되게 찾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아, <laughs> 다행이네요.
예. 예.
네.
네, 마, 뭐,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요?
네.
이게 그냥 요즘 제가 느끼는 건데 힘들고 재미없는 그런 순간도 있긴 중간중간에 있긴 있는데 근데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게 마냥 백 퍼센트 막 모든 그림 그리는 시간이 다 즐거울 순 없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잘 그리고 싶으면은 그거를 참게 되더라고요. 네, 그냥 특히 그림이 이제 잘 안 나올 때는 그러, 유독 그러잖아요.
아, 예.
네, 그럴 때 그냥 참고 하게 되는.
아, 음.
그러니까 그림이 가끔 재미없어지고 싫어진다고 느끼는 순간이 와도 본인이 그게 그림의 적성이나 흥미가 없는 게 아니라는 것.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그림 그리는 게 재미없는 순간은 있, 예, 있다.
아, 있다, 누구나.
예, 누구나 있다라는 거를 요즘 예, 불현듯 깨달아가지고 예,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맞, 아, 아유, 되게 진짜 좋은 말, 말씀이네요.
그래서 예, 네. <laughs> 그쵸.
저, 예, 저는 또 비슷한 건데, 저도 이제 그림을 오래 그렸으니까.
예, 네, 네, 네,
근데 그냥 제가 봤을 때는 흥미를 찾으려고 쫓아다니면은 사실 되게 힘든 것 같아요.
네, 네.
그림 그리는 게.
아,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어떤 자기가 원래 처음에 시작했던 그 어떤 목표?
네, 네, 네,
이런 거를 좀 더 생각하면서, 그리고 잘 안 될 때는 조금 쉬엄쉬엄 하고, 좀 잘 될 때는 또 바짝 하고, 이러면서 또 앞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그쵸. 네, 맞아요.
네.
그쵸.
네. 굉장히 공감대가 형성되네요.
아, <laughs> 네, 네,
<laughs> 앞으로도 되게 오래오래 그림 평생 동안 하신다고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하셨으니까 앞으로 또 발전된 모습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쵸. 아, 앞으로 네, 계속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아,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분과 또 홍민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laughs> 네, 네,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실에서 만나요. <laughs>